나? 왜?
네, 모두 음소거 해드렸습니다. 다시 한번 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성공의 파트너 다이아몬드 마스터 이승헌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저희 팀에서 진행 중인 그 앱솔스타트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앱솔스타트라고 또 이야기 드리니까 좀 생소하시죠? 현재 많은 그 센터 및 팀에서 좀 진행 중인 뷰티 아카데미 프로그램입니다. 저희 앱솔스타트 프로그램은 온전히 이브닝 케어 세트와 그 다음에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체험을 통해서 제품을 알리고 또 화장품만이 아니라 그 애터미 전 제품 또 소개 및 바르고 쓰고 먹는 체험을 통해서 서로 다 같이 웃고 떠들면서 옛날 단계 단계 다단계의 인식을 지워버리고 새로운 유통 애터미와 또 한 단계 친해지는 프로그램입니다. 간단히 제가 옛날 초반에 영상을 하나 만든 게 있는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에서 나온 내용과 같이 그 애터미의 최고의 제품을 다 함께 체험하면서 애터미에 대해서 배우는 프로그램입니다. 세부적으로 앱솔스타트의 목적은 애터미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비회원 및 신규분들을 모시고 화장품 제품 체험을 바탕으로 감동을 받게 되면서 소비자가 되고 또 많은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면서 가정의 생필품 또는 건강식품들을 바꾸고 애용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오토 소비자가 되는 것이죠. 그러면서 세미나들을 또 참석하면서 또 애터미의 비전을 알아보고 또 신규 사업자가 생성되는 것이 최종 목적입니다. 자, 이제부터 또 세부적으로 어떻게 앱솔스타트 프로그램이 진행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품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진행되는데요. 첫 번째, 이브닝 케어 4종과 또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체험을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기간은 좀 저희 팀은 좀 짧습니다. 6주 및 8주가 아닌 한 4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사실 마음 같아서는 8주 정도로 진행하고 싶었지만 좀 완전 신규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또 매주 수요일 저녁 7시에 진행을 하고 있어서 최대한 기간을 좀 축소해서 4주로 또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그런데 짧은 4주의 체험으로도 제품에 감동을 받으셨거나 이 프로그램이 또 너무 재밌다고 또 하시는 분들이 또 프로그램에 끝났는데도 다음 달에 또 참여하시면서 주위분들을 또 모시고 오시는 일이 또 생겨나고 있습니다. 결론은 제품이 일을 하고 있는 거죠. 참여자분들 중에는 애터미 사업의 얼굴이 무기가 되시는 분도 계세요.
너무 짧다고 생각하면 짧은 이 4주간의 프로그램이 저희 팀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른 센터나 팀들이 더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계시는데 저희 팀은 좀 엄청 심플합니다. 1주차에는 앱솔스타트의 또 프로그램 및 4주간 체험하게 될 이브닝 케어 4종과 그 다음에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제품 소개 및 사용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. 또 2주차는 애터미 하면 떠오르는 개별 인정형 1호, 또 헤모힘 제품 설명, 3주차는 애터미의 전 건강식품이 어떤 것이 있고 또 어디에 효능이 좋은지에 대한 이제 제품 소개를 하고 참여자분들이 애터미 제품이나 타 회사 제품을 드시고 계시는 부분에 대해서 공유를 좀 자연스럽게 유도하면서 애터미 제품과 비교를 하면서 대화를 또 이어가는 것이죠. 네, 4주차는 애터미 기타 제품들을 좀 설명하고 스폰서님이 마케팅 플랜 및 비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서 자연스럽게 애터미에 대해서 알게 되는 4주차까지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말씀은 다 드렸지만 그래도 조금 더 파고들어서 주차별로 어떻게 내용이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1주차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프로그램 및 제품 설명을 좀 드리고요. 신규분의 간단한 소개를 드리고 첫 주차이기 때문에 사실 스폰서님들이 앞에 나오셔서 직접 같이 바르면서 다시 한번 사용 방법이나 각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제품 체험을 <clears throat> 진행하고 있습니다. 네, 2주차는 헤모힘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는데 이브닝 케어 제품 중에 마스크팩을 또 바르고 마르는 시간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초반에 헤모힘을 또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렸더니 잘 기억이 안 나시거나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래서 좀 기억에 남으실 만한 내용들을 좀 추려서 설명을 좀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또 헤모힘의 이름 안에 또 다 헤모힘의 뜻이 다 들어있는데 큰 특징을 알려주고 있지만 우리 핏속을 깨끗하게 해주면서 조혈 기능을 잘 조절해줘서 면역을 높여주는 우리나라 1호 개별 인정형 건강식품이다라고 꼭 기억하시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시간이 지나면서 2주차, 3주차, 3주차, 4주차 때도 다시 한번 이제 여쭤보면서 머릿속에 계속 기억이 남게끔 이렇게 유도를 하고 있죠. 그리고 헤모힘이라면 꼭 알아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제가 유튜브에서 헤모힘 제품 설명을 한 내용에 많은 분들이 좀 댓글을 달아주신 내용들이 있어요. 내용 중에 좀 재밌는 내용들이 많은데 암 걸렸다가 헤모힘 드시고 완쾌 판정을 받으셨거나 또 83세 어머니가 여기저기 또 아프신데 헤모힘 먹으면 또 괜찮을지 지금 이렇게 답변을 주셔서 답변을 좀 드렸더니 헤모힘을 드시고 또 많이 건강해지시고 운동도 하고 또 다니신다는 내용들이나 또는 또 질문 중에 또 생소한 질문들, 또 간이 좋은 안 좋은데 먹어도 되는지, 또 헤모힘을 많이 먹으면 또 사이토카인 폭풍이 일어나지 않는지, 또 아이들이 먹어도 되는지, 이런 많은 질문들을 공유하면서 헤모힘에 대한 궁금증을 좀 풀어드리니까 내용 들으시고 바로 4개월치 또 구매하셔서 드시기도 하시고 완전 헤모힘 오토 소비자가 되시기도 하시면서 조금씩 애터미 제품에 관심을 가시게 되시더라고요. 네, 다음 3주차는 1주차와 2주차보다 더 좀 자연스럽게 좀 능청도 좀 떨면서 이브닝케어 4종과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제품에 대해서 좀 중요점에 대해서 기억하고 계시는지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요. 제가 또 충청도 사람이라 사투리를 또 이렇게 잘 쓰면서 능청스럽게 얘기를 합니다. 예, 바르는 순서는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. 그러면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질문도 하고 또 헤모힘 특징이 뭐라고 그랬죠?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조금 더 친해지는 분위기를 연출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또 애터미 전 건강식품들을 소개를 드리는데요. 채널 애터미의 전체 카탈로그 및 이제 미니 카탈로그가 건강식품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료 만들 것도 없고 그냥 화면에 띄어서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면서 서로 드시는 건강식품들에 대해 이야기도 하면서 자연스럽게 또 애터미 제품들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면서 조금 더 애터미 제품이 화장품이나 헤모힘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좋고 싼 많은 건강식품과 생필품 등이 판매되고 있다는 것을 알리는 3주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네, 마지막 4주차가 되면 화장품 바르는 속도가 엄청 빨라집니다. 그래서 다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는 시간도 촉박하기 때문에 1주차부터 3주차까지의 키포인트 등의 내용들을 웃고 떠들면서 이야기하고 스폰서님의 비전과 또 마케팅 플랜에 대해서 강의를 듣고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여한 분들에게 프로모션을 좀 드리면서 매월 차수별 앱솔스타트 프로그램을 마감하고 있습니다. 네, 1월부터 현재까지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진행하고 있는데요. 매주 한 20명 정도 빠지지 않고 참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국장님께서도 또 매주 참여할 때마다 먹을거리, 계란이나 김밥 등 많이 준비해 주셔서 진짜 직장 끝나고 오시는 분들도 저녁에 배고픔을 좀 달래면서 재미있게 프로그램을 참여하는 것 같습니다. 넥스스타트 프로그램을 진행하니까 또 파트너분들도 복제가 돼서 다른 곳에서 또 따로 이렇게 진행도 하시고 참여하셨던 분들이 또 자연스럽게 애터미가 제품도 좋고 착한 다단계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세미나를 또 참여하게 되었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생기게 되었습니다.
올 1월부터 이 프로그램을 시작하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갈피도 좀 못 잡고 실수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그래도 반복 반복하다 보니까 말도 트이면서 재미있게 진행도 하고 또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소비자가 사업자가 되고 이렇게 많이 또 나오게 되더라고요. 앱솔스타트가 뭐 좀 특별한 것도 아니고 당연히 많은 팀들에서 하고 계시는데 저희는 조금 늦게 좀 이 프로그램의 중요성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좀 더 재미있고 다른 팀들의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좀 많이 배워서 더 좋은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부족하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